교회 처음 갔을 때부터 목사님이 주일날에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 앉혀놓고 갑자기 손 내밀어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손 내밀라 그러면 앞에 뭐 잡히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 사람 어깨요 이러고 아무것도 안 잡히는데요? 막 이러고 장난치고 애들이 앉아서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목사님 여기에 5대양 6대주가 잡혀야 된다고 이러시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뒤에서 막 키득키득 엄청 웃고 이러거든요. 남자애들처럼. 그랬는데 이제 통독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다 손 내밀고 뭐가 잡힙니까? 이러면 나중에는 그게 진짜 믿음으로 5대양 6대주가 잡힌다라는 대답을 했어요, 저희가. 그리고 목사님이 저희에게 가장 이제 크게 이렇게 해주셨던 것 중에 하나는 자존감도 되게 낮고 자신감도 낮고 그런 스스로에 대한 그런 믿음이나 이런 게 굉장히 정말 바닥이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에게 말씀, 설교도 막 시키셨고 그리고 컨퍼런스를 자주 나갔던 이유도 눈을 이제 크게 뜨고 입을 크게 벌려라. 그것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말씀을 그냥 매일 하셨어요. 매일 하셔가지고 입을 크게 벌려라. 그렇게 손을 크게 벌려. 그래서 5대양 6대주를 잡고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거다라는 말씀을 계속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도 통독하는 중에 자연스럽게 당연히 통독이 끝나면 다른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있지가 않은 거예요. 당연히 5대양 6대주를 위해서 훈련받고 이렇게 돼가지고 선교사로 나가든지 뭐 신학교를 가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통독반을 졸업을 하고 바로 이제 필리핀으로 이제 저희가 일기생들이 다 함께 유학을 가게 됐거든요. 가서 이제 컨퍼런스를 투어를 하면서 필리핀에서 이제 했거든요. 집회하고 그러면 정말 뜨거웠어요. 거기서 이제 여러 곳을 다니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laughs> 외치면서 저는 같이 싱어 팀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나게 그렇게 같이 찬양하고 그냥 하나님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되어드린다는 게 그게 그렇게 영광 올려드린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재밌게 신나게 집회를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이 거기 한 세 커플 정도가 있었거든요. 일기생 때부터 같이 이제 다 사귀는 친구들이었는데 모아놓고 갑자기 앉아서 결혼을 해라. 사역을 위해서. <laughs> 이제 결혼을 안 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찍 결혼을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목사님 저 지금 23살이에요. 23살밖에 <laughs> 안 됐는데 결혼을 하라니요. 막 그랬는데 저희 남편은 좋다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좋다는 거. 25살이었거든요. 남자친구가. 그래서 미쳤냐고. 아니 나는 지금은 아니라고.
어쨌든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지금 결혼 7년 차인데 <laughs> 그리고 이제 애가 3명이 생겼고 <laughs> 4명이 생겼는데 결혼 초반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첫 번째로는 내 삶이 없어진 것 같아가지고 나이도 어린데 결혼을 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남편은 신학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 나중에 임신을 해가지고 막 배불러고 애 낳고 애 하나 둘 셋 이렇게 막 낳고 나니까 막 정말 그래서 왜 목사님은 그렇게 일찍 결혼을 하라고 하셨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laughs> 왜 나는 철이 없이 그렇게 네 알았습니다 하고 결혼을 했을까? 왜 우리 남편은 그걸 또 선뜻 이렇게 결혼하자고 해가지고 했을까? 남편이 너무 밉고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와, 그때는 한 2년 동안은 남편 흉을 엄청 보고 다녔어요. 하, 저 인간만 변하면 되는데 저 인간만 변하면 나 진짜 미치겠는 거야. 나는 신앙생활 너무 잘하는데 저 인간은 너무 못해 보이는 거예요. 와. <clears throat> 그래서 교회에서 무슨 모임만 하면 그때 남편이 전도사였거든요. 교회 따로 이제 저는 그 셀은 아니고 다른 셀이었는데 계속 남편 흉 보는 거. 남편은 어째서 어쨌고 이래가지고 우는 걸 계속 우니까 남편 체면이 그냥 정말 바닥으로 이렇게 떨어질 정도로 그러고 살았어요. 제가. 그러고 살다가 나중에 남편이 교회를 옮겨서 다른 곳에 전도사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곳에 계신 사모님이 사모님 셀을 하는 중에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아, 사모님 제가 한마디만 할 테니까 똑바로 들으라고 <laughs> 그러시면 앉혀놓고 내가 정확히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절대 사모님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전도사님을 사용하시지 사모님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정신 차리셔야 된다고. 사모님 보시기에는 저 전도사님이 마음에 안 들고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고 그런데 하나님은 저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딱 듣는 순간 <laughs> 그냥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 이전까지는 남편이 가정의 가장이지만 가장으로 제대로 제가 존중해주고 이렇게 해준 적이 없었거든요. 너무 무시하고 막 미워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너무 <clears throat> 회칠한 무덤 같은 거예요. 와, 겉으로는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느꼈는데 제 삶은 진짜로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옛날에 통도할 때 막 기도 시간에 기도 앞자리에 5대양 6대주를 그려놓고 거기를 뛰어다니면서 그렇게 막 나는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살리고 죽은 영혼을 살린다고 그러면서 지냈는데 하나님이 남편을 가정의 가장으로 세워주셨는데 그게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무시하고 내가 느끼는 대로 막 그랬던 거예요. 그 1차로는 그게 너무 하나님께 너무 죄송스럽고 너무 부끄럽고 남편한테 용서를 <laughs> 남편한테 내가 너무 미안하다고 그동안 내가 너무 많이 상처를 주고 너무 죄송하다고. <laughs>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 너 그거 한두 번 하는 말 아닌데? 또 그렇게 얘기해놓고 다음에 또 그렇게 하잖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laughs> 그러면서 근데 어쨌든 그렇게 그럴 때마다 계속 미안하다고 용서 구하고 <laughs> 하고 나니까 이제 하나님이 또 상황을 바꿔주시더라고요. 제 마음을 바꿔주시면서 아, 바뀌어야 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구나. 나는 그동안 믿음이 좋고 그동안 내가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고백했던 그 모든 것들이 나는 거기서 한 어느 정도 몇 프로는 내 지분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도 어느 정도 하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하나님께 내가 사랑한다 고백하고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말씀에 반응하고 또 내가 기도를 입술을 열어서 기도를 할 수 있고 찬양을 마음을 열어서 찬양하는 것조차 단 1%도 내 마음이 없구나. 하나님이 그걸 부어주시지 않으면 난 할 수 없는 인간이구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느껴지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 힘으로는 기도 한마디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내가 깨어져야 되는 향유 옥합이구나. 이게 깨어지지 않으니까 계속 담겨 있어가지고 썩어져 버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 이제 꿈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통독반 졸업하고 나서는 이제 교회도 되게 많이 세우고 싶고 선교도 되게 많이 다니고 싶고 통일이 되면 고아원을 세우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되게 크게 있었는데 현재는 이제 육아를 하면서 아이들을 이제 하나님 앞에 바르게 그렇게 키워내고 싶은 게 이제 그렇게 키워내는 것이 나의 1차적인 미션이고 두 번째로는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남편이 앞으로 사역을 하든 이제 뭘 하든 그 사역을 위해서 제가 준비된 사모가 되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그것은 모르지만 주변에서 되게 그런 말 많이 해요. 미련하다, 멍청하다라는 말 되게 많이 하고 왜 그러고 사냐. <laughs> 직장 일자리 알아봐가지고 좋은 직장 들어가가지고 잘 살 수 있는데 왜 하필 신학 공부를 해가지고 그러고 살고 있냐. 그러면서 자꾸 애를 많이 낳는다고도 엄청 뭐라고 많이 하고 진짜 뭐 말 많이 들어요. 다 이제 안 믿는 분들이시긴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믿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렇게 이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단 한 가지거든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거든요. 대한민국에 와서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을 모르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살았던 죄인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다는 거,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까지 먹이시고 입히셨고 이곳까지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고 너무나 제 삶에 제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